대구 원대 지하차도 인근에 지어질 가칭 원대역. 주변은 수년 새 이뤄진 재개발 재건축으로 대단위 아파트 단지가 밀집해 있습니다. 철도를 사이에 두고 건립될 예정인 원대역 신축 사업에 밑그림이 나왔습니다. 예술이 깃든 대구문화정거장이란 이름의 설계 공모 당선작이 공개된 겁니다. 역사 디자인은 대구 섬유산업을 모티브로 철도로 단절된 중구 성내 삼동과 북구 고성동을 실타래처럼 잇는 모습을 형상화했습니다. 역사 내부에는 각종 갤러리와 플랫폼 뮤지엄 등이 조성돼 시민들이 일상 속에서 자연스럽게 예술을 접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지상에는 차에서 승객을 내려주는 drop-off zone을 만들어 신속한 승하차가 가능하도록 했고, 삼 층 대합실에는 옥외 데크를 설치해 시민 모두에게 개방된 휴식 공간도 제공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원대역은 구미에서 대구를 거쳐 경산을 잇는 대구권 광역철도의 새로운 정차역으로 추가됩니다. 시월부터 기본 설계와 실시 설계에 착수하는 등 본격적인 건립 절차를 시작할 예정입니다. 완공 목표는 오는 이천이십구 년입니다.